만약 여러분이 슈퍼히어로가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하늘을 날고 건물을 들어 올리고 상상만 해도 짜릿하죠?
돈을 쓰는 만큼 초능력이 생기는데
그런데 만약 그 힘을 쓸 때마다 내 통장 잔고가 실시간으로 줄어든다면 어떨까요?
그걸 남을 위해 쓰라고요?
악당을 물리치고 세상을 구했는데 정작 나는 다음 달 월세를 걱정해야 한다면?
내가 망했다는 거다.
초능력 쓰지 말자.
바로 여기 자본주의에, 자본주의에 의한, 자본주의를 위한 세상에서 가장 현실적인 히어로가 찾아옵니다.
월급은 통장을 채우고 오늘도 돈 쓸 일이 끝나질 않는다.
십이월 이십육일 공개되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캐셔로입니다. 원작 웹툰의 기막힌 설정을 넷플릭스가 어떻게 재해석했을지, 그리고 왜 이 드라마가 이천이십오년
목숨 걸고 일상을 지키라고.
현금 챙김 조심해.
연말을 책임질 기대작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낱낱이 파헤쳐보겠습니다.
천천히 걸어. 힘 쓰지 말고.
먼저 원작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이천십오년 다음 웹툰에서 연재된 캐셔로는 사실 엄청나게 화려한 그림체의 작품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선은 간결하고 배경도 때로는 과감하게 생략되죠. 하지만 이 미니멀리즘이 이 작품의 진짜 무기였습니다. 보통 아이언맨이나 배트맨 같은 히어로들은 돈이 힘을 쓰기 위한 수단이잖아요. 수트를 만들고 장비를 사니까요. 그런데 캐셔로의 주인공 강상웅은 다릅니다.
인수가 만 원 여기 넣었다.
주머니에 있는 현찰의 액수만큼 신체 능력이 강해집니다. 문제는 힘을 쓰고 나면 그 돈이 물리적으로 소멸해버린다는 거죠.
돈을 손에 쥐는 만큼 힘이 생겨.
작가는 이 황당한 설정을 통해 정의 구현에도 비용이 든다는 뼈아픈 현실을 꼬집습니다. 원작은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을 아주 담백하고 때로는 블랙 코미디처럼 풀어내며 독자들에게 묘한 페이소스와 위로를 줬던 작품입니다. 화려한 볼거리보다는 가난한 히어로가 겪는 딜레마와 소시민들의 이야기에 집중했던 수작이었죠. 이 독특한 웹툰이 넷플릭스 드라마로 오면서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범인회야.
첫째, 주인공의 직업이 구체화되었습니다. 원작의 상웅이 생계형 노동자의 느낌이 강했다면 드라마 속 이준호가 연기하는 강상웅은 주민센터 공무원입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고요? 드라마는 내 집 마련과 결혼 자금이라는 대한민국 이공삼공 세대의 가장 현실적인 목표를 주인공에게 부여했습니다.
남을 위해 쓰라고요? 아, 무슨 호구예요!
꼬박꼬박 월급을 모아야 하는 공무원이 자기 전세금을 털어 세상을 구해야 하는 상황.
결혼도 해야 되고 집도 사야 돼.
이 아이러니가 주는 타격감이 훨씬 더 구체적이고 강렬해진 거죠.
만 원.
둘째, 빌런의 스케일이 달라졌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초능력보다 더 센 게 뭔지 알아?
원작이 옴니버스식의 소소한 에피소드 위주였다면 드라마는 범인회라는 거대 범죄 조직을 등장시킵니다.
능력이야.
범인회야.
특히 원작에 없던 오리지널 캐릭터 조나단과 조안나 남매가 메인 빌런으로 나서는데요.
놈들 다음 타겟이
이들은 재벌가의 후계자들로 초능력보다 강한 건 돈과 권력이라고 믿는 인물들입니다. 즉, 돈을 써서 힘을 내는 가난한 히어로 대 돈으로 힘을 사는 진짜 부자 빌런의 대결 구도를 만든 거죠.
돈을 쓰는 만큼 초능력이 생기는데
이건 드라마의 긴 호흡을 끌고 가기 위한 아주 영리한 각색이라고 봅니다.
그걸 남을 위해
너 이거 무슨 돈이야?
깼어. 청약통장.
셋째, 장르의 톤이 생활 밀착형 활극으로 확장됐습니다. 연출을 맡은 이창민 감독, 전작이 무려 으라차차 와이키키입니다. 코미디에 일가견이 있는 분이죠. 원작의 잔잔한 유머를 좀 더 대중적이고 시끌벅적한 코미디로 키우면서 동시에 넷플릭스의 자본력으로
망했다는 거다.
초능력 쓰지 말자.
돈이 먼지가 되어 흩날리는 시각 효과를 아주 스타일리시하게 구현해냈습니다.
그 초능력이 생기는데
웃긴데 멋있고 멋있는데 슬픈 그 묘한 줄타기가 기대되는 지점입니다.
그걸 남을 위해 쓰라고요?
아, 호구예요? 싫어요.
이 매력적인 캐릭터들을 누가 연기하느냐, 캐스팅 라인업도 환상적입니다. 먼저 강상웅 역의 이준호 배우.
글로벌 아이돌이기도 하고 건물주이기도 한 굉장히.
전작에서 재벌 본부장으로 럭셔리의 끝을 보여줬다면 이번엔 백팔십 도 다릅니다.
뭐 이런 거는 생각을 안 하고 있어.
인터뷰에서 돈 쓸 때마다 느끼는 비애를 연기하는 데 집중했다고 하는데요.
철저히 그 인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반듯하고 성실한 얼굴로 세상 억울해하는 표정, 이준호 배우 전매 특허죠.
천천히 걸어. 힘쓰지 말고.
짠내나는 생활 연기와 타격감 넘치는 액션의 조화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내가 망했다는 건
그리고 그의 연인 김민숙 역의 김혜준 배우. 킹덤의 중전 기억나시죠? 그 서늘했던 카리스마를 싹 지우고 이번엔 남자친구의 초능력 사용을 계산기로 두드려가며 말리는 지극히 현실적인 여자친구로 변신합니다.
일단 결말이 뻔해.
히어로물의 낭만을 박살내는 팩트 폭격기 역할, 김혜준 배우의 똑 부러지는 딕션과 찰떡일 것 같네요.
초능력 쓰지 말자.
여기에 술을 마셔야 능력이 발동하는 변호인 역의 김병철 배우, 칼로리를 채워야 염력을 쓰는 방은미 역의 김향기 배우까지.
초능력보다 더 센 게 뭔지 알아?
이른바 팀 캐셔로는 뭐 하나 완벽한 게 없는 결핍투성이 히어로들입니다. 특히 김병철 배우의 만취 액션과 김향기 배우의 빵 먹방 액션은 이 드라마의 확실한 웃음 버튼이 될 예정입니다.
내 월급을 놈들을 막을 수 있어.
너 이제 돈 없지, 거지야.
나 돈 좀 빌려주세요.
정리하자면 넷플릭스 캐셔로는 단순한 히어로물이 아닙니다.
놈들 다음 타겟이
내 전세금을 털어서 세상을 구할 수 있는가? 라는 지극히 한국적이고 현실적인 질문을 던지는 사회 풍자 블랙 코미디입니다. 원작의 독창적인 설정에 믿고 보는 배우들의 연기 변신, 그리고 넷플릭스의 자본력이 만났습니다.
내 월급을 감당. 돈 쓸 일이 끝나지 않는다.
과연 강상웅은 텅 빈 통장을 지켜내고 세상도 구해낼 수 있을까요?
무슨 걸.
십이월 이십육일 여러분도 통장 잔고 확인하시고 넷플릭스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비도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elcome to 무비도치!